야, 많이 커졌지? <laughs>
오늘 스폰지밥.
스폰지밥?
그거 있잖아. A few moments later 그런 짤 있잖아. 그 컨셉으로 나왔어.
시크릿이 뭔가 캔처럼 생겼네. 병?
시크릿이 약간 물병 안에 들어간 스펀지밥이거든? 못생겼어. 별로 갖고 싶지 않아. 어? 5분 뒤. 5 minutes later래.
5 minutes later. 시크릿 뽑으면 뽀뽀 3000번.
싫어.
이건 144번.
싫어.
144분의 1이잖아.
싫어. 시크릿 못생겼어.
난 돈이 좋아.
헐, 나 스폰지밥 발가락 처음 봐. 발가락.
난 돈이 좋아.
있단 말이야.
우는 것 같은데 이거.
얘는 5 minutes later.
얘는 thousands of tears later.
Tears later. 그러면 이게 지금 눈물이네. 눈물 흘려서 이렇게 흐른 거네, 바닥에. One shift later.
아, 보트 바퀴 달려있다.
어, 귀엽다. 근데 스폰지밥 운전 못하는 컨셉이잖아.
아, 이 돌에 박은 컨셉이구나 이게.
얘네가 뭐라 번역해놨는지 정확히 봐야겠어. 걔는 몇 미터 올라간 후래. 내가 뽑은 거는 한 번에 전환 후, 수천 번 울고 난 후. 얘는 5분 후 받고.
사실 이게 유튜브에서 소스로 엄청나게 많이 쓰인단 말이야.
1000 later 막 이렇게 쓰잖아. 한평생이 지난 후 막 이것도 있고. 얘는 노래를 아주 여러 곡 부른 뒤래. 징징이 음악 컨셉. 이렇게 써있어 얘도. 똥싸 너야.
나 아닌데?
음 하고 있는데?
아닌데?
얘는 그냥 진짜 으야. 변기다 변기! 이거 뒤에 으 이게 뭐야? 3000년 후.
뭔가 이제 빙수 같은 걸 들고 있어. Later in the void.
공허한 시간 후라는데? 삥삥이. 삥삥이 눈이 있어. 뭐야, 심슨 아니야? 난 노멀이라는데?
마지 심슨인데 그냥.
비정상이 좋아라고 써있어.
난 개쩌는 거 뽑았어.
뭐야, 오.
아니요, 뚱인데.
걔가 한평생이 지난 후래. 아니, 머리 따로 들어있어. <laughs> 꼬깔콘이야, 뭐야. 아니, 미친.
너무 빡빡하게 만들어.
오프닝 나이트. 첫 공연 날 밤이래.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조립하면.
오, 배터리. 원시인 스펀지밥이다. 안 나왔다. Previously. 아주 옛날에로 해석되어 있네. 원시인. 얘네 막 모래로 뭐 만들어서 꺼먹잖아. 뭐 있네. 모래 게살버거. 모개버거. 헐, 이거 봐. 아니, 발판에 발바닥 모양 있어.
어, 그러네.
오, 이게 개쩌는데, 발바닥이? 모래 게살버거 먹는 원시 스펀지밥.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난 유성.
나 아니라고.
이거 표정 봐. 이건 later도 아니고 그냥 의야.
난 이거.
동상 배터리?
응, 이게 제일 붕신 같아.
붕신 같은 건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 아니야?
그것도 이상하긴 하지.
<laughs> 이게 제일 붕신 같은데?
난 뚱이 좋더라.
나도 똥이가 좋아. 꽝. 지금 여기 박아서 앞에 찌그러진 거다. <laughs> 5 minutes later. 끝.